근데 국민의힘 의원들 분위기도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 의원들이요. 사실 이게 보수 진영에서는 이런 정치인이 없었고 한번 빵 터뜨려서 보여줬어요. 그리고 와, 이 정도라고라는 것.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야, 이렇게 사람을 모을 수 있는, 그리고 저렇게 티켓 가격이 꽤 있는데도 모을 수 있는 정치인이 없는 게 굉장히 놀랍다라는 건 여야를 막론하고 다 인정을 하고 있는 분위기인데 못 본 척해요. <laughs> 이런의 언급도 없습니다. 자, 장동혁 당대표를 포함한 지도부는 이 현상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이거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일단은 뭐 보면 굉장히 성황리에 끝났기 때문에 아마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 볼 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 볼 때는 오히려 진짜 잘 쫓아냈구나.
네.
만약에 당내 그대로 있었다면 정말 자기에게 엄청난 정치적 위협이 됐을 게 뻔한데 지금 오히려 차라리 제명했기 때문에 휴 다행이다.
네. 네.
안도의 한숨을 제가 볼 때는 안도의 어떤 한숨을 내쉴 가능성이 상당히 좀 크다고 보이죠.
네.
왜냐하면 어쨌든 한동훈 전 대표가 그날 보여준 어떤 파워, 맨파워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면 그건 아마 이번 지방선거에서 결과 나쁘게 나오고 아마 장동혁 대표 책임을 지고 물러나게 된다면 한동훈 대표 체제가 이어받을 가능성이 크게 되잖아요.
네네.
거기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엄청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쫓아냈기 때문에 오히려 잘 됐다. 뭐 안도하게 된다.
야,
뭐 이렇게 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진짜 그렇게 생각을 만약에 하고 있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정말 하수 중에 하수.
아, 그럼요. 장동혁 대표. 예.
왜냐하면 아니 보수 진영에 그렇게 큰 팬덤과 지지자를 갖고 있는 사람 하나를 딱 잘라내면 그 진영과 그 정당의 지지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그냥 지금은 뭐 진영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뭐 생각보다는 지금은 보면 지방선거 결과에 대해서 어쨌든 형태든 책임을 져야 될 수도 있는데 지방선거나 다음 총선 때까지 본인들이 할 생각은 없다는 거예요.
와, 난 정말. 네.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수 대통령이 두 번째 탄핵당하고 있기 때문에 박근혜 탄핵 학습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2016년도에 탄핵당했을 때 보면 2018년도에 지방선거를 폭망을 했어요. 그때 괴멸적 어떤 우리가 참패를 했거든요. 2020년도에 그때 총선 때도 우리가 103석밖에 얻지 못할 정도로 참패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불구하고 그 이듬해 치러진 대선에서는 윤석열이라는 후보를 발굴해서 내세웠는데 정권 교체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동혁 체제를 둘러싼 윤 어게인 세력들은 내년 올해 지방선거에서 참패돼도 뭐 별 무방하다.
네, 네.
왜 그때는 대구 경북밖에 못 지켜냈는데 이번에는 대구 경북 혹은 부산까지 또는 뭐 경남까지 지켜낼 수 있으면 훨씬 그때보다는 성적이 나은 성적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지방선거에 참패를 하더라도 당권을 지켜내는 것이 가장 최우선 과제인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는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 구상하는 부분, 예를 들어서 지방선거 결과 끝나고 난 다음에 국민의힘에 있는 온건 중도 당원들이 반드시 장동혁을 끌어내리고 새로운 비대위에서 아마 새로운 어떤 보수 대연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판을 잘못 읽고 있는 상황이다.
네.
그렇다면 한동훈 전 대표에게 지금 남아있는 수는 몇 가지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지방선거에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 무소속으로 안 나간다.
네네.
그럼 한동훈 전 대표에게 남은 건 딱 두 수밖에 없거든요. 그 두 수를 본인이 읽고서 플랜 B를 준비하고 있는지는 아마 좀 지나봐야 알겠지만, 현재까지 보면
그 두 수는 뭐예요? 그 두 수는? 그 두 수.
첫 번째는 국민의힘에 그러면 지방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 새로운 비대위가 만들어지면 새로운 지도체제가 만들어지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한동훈 전 대표가 누구를 지지해서 새로운 당권을 창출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돼요.
네네. 그게 첫 번째고.
그럼 이제 누가 차기 당권을 잡아야 되느냐?
네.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일각에서는 벌써 한동훈, 우리 팀 한동훈에서는 다음에는 오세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세훈 얘기가 나오니까 고성국 유튜브가 바로 오세훈을 죽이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고성국 TV 가면 오세훈 죽이려고 난리가 났어요.
왜냐하면 다음에 차기 당권의 가장 위협적인 사람은 또 지금 오세훈이거든요.
네.
오세훈이 만약 서울시장이 떨어지게 된다면 차기 당권을 무조건 도전할 것이고, 그러면 오세훈 손보기 들어간다. 이거 정해진 수순이잖아요. 그렇다면 오세훈도 안 돼.
근데 잠깐만. 만약에 오세훈을 그러한 목적으로 때려 두드려 패고 있다면 이 사람들은 서울시장도 내놓을 생각하고 저러고 있는 거네요.
No problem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일단 서울시장에 내보내고 싶은 생각도 많지 않은데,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한테 대항할 만한 이 친윤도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신동욱 수석 최고위원 또는 나경원 의원 이런 사람들은요, 국회의원 배지를 내놓고 도전할 만큼의 어떤 그런 깜이 안 돼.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네. 깜냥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세훈 시장한테 대들어서 나경원 의원이나 신동욱 수석이 이렇게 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냥 약간 블러핑에 가까운 거거든요.
깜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 출마해.
야, 근데 잠깐만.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출마해서 서울시장이 되면 되는 대로.
네.
근데 현재로 볼 때는 안 된다.
네네.
그러면 차기 당권에 도전할 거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오세훈 서울시장이 출마해서 서울시장 되는 건 오케이. 다만 당권을 누가 가져가는가에 대한 관심으로만 본다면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에 나갔다가 떨어지면 차기 당권에 도전할 건데, 그럼 한동훈 파들이 다 여기 지원주자 할 거 아니냐. 그러면 오세훈 시장을 또 어떤 형태로든지 또 징계를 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만약에 지방선거 이후에 한동훈 전 대표가 새로운 당권 질서를 만들어내려면 오세훈 시장에 대한 지지는 아닌 거죠.
야.
그럼 누구냐? 그또 이 한동훈 대표가 얘기를 했는데, 한동훈 대표가 얘기했던 차악이 다음에 차기 당권 주자를 밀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 차악이 누구였느냐? 지난번에 장동혁하고 김문수 올라갔을 때 누구를 차악이라고 했죠?
누구인가?
그때 김문수라고 했거든요.
차악은 김문수였죠.
그러니까 다음에 차기 당권에서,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의 복당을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차기 당권 주자는 김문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 안 되시죠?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다음에 국민의힘에서 새로운 화려하게 복당을 하고 새롭게 국민의힘에서 정치를 시작하려면 지금 도와줄 수 있는 새로운 당권 주자는 한동훈 전 대표가 밀어야 되는 새로운 당권 주자는 김문수밖에 없어요.
아니요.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틈을 내줄 수 있는 사람은 김문수일 것이다.
예, 왜냐하면 김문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아스팔트 우파의 핵심이었고, 그리고 고성국이든 뭐 지금 얘기하는 뭐 장예찬이든 누구도 함부로 무시할 수 없는 그게 있고, 그 지난번에 대선 주자 후보였고, 그리고 어쨌든 한동훈에게 나름대로 이 곁을 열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한동훈 전 대표 다음에 어쨌든 국민의힘에서 복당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하려면 일단 차기 당권 주자는 김문수 형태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네네. 그게 이제 아까 얘기하셨던 첫 번째이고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한동훈 전 대표가 결국은 국민의힘의 복당이 어렵다면, 무소속으로 이번에 출마하지 않겠다면 지방선거 이후로 한동훈 신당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네.
한동훈 신당을 조기 론칭할 수밖에 없다. 다음 총선까지 가는 건 너무 힘들어. 왜냐하면 다음 총선 때 가면 친한계 의원들이 대거 숙청될 거거든요. 다 낙천자가 돼요. 공천을 못 받아. 낙천자가 돼. 그러면 한동훈계에 있는 의원들이 낙천자가 되면요, 그 당이 어떤 당이 되냐면 한동훈 신당인데 친한계 낙천자 신당이 돼버려요. 그렇게 되면 그게 파괴력이 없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한동훈이라고 하는 정치적 존재감을 계속 가져가려면 한동훈 신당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한동훈 신당을 만들려면 몇 명이 필요하냐? 딱 의원 4명이 필요해요. 왜? 이준석의 개혁신당이 3석이거든요. 요거보다 한 석만 많으면 이준석의 개혁신당보다는 정치적 존재감이 있는 보수 야당의 모습을 갖출 수가 있거든요. 거기서 한동훈 전 대표가 대표를 하면서 이재명 어떤 정권하고 어떤 대립각도 세우고 여러 가지 야당 대표로서 역할들이 만들어지면서 정치적 어떤 위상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동훈 신당에 참여할 수 있는 딱 4명 의원이 누굴까? 그래서 그때 토크 콘서트에서 봤는데 그 많던 친한계 의원들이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다만 화면으로 보인 사람 중에 보면 배현진, 그다음에 박정훈, 대구의 우재준, 그다음에 뭐 김성원, 요 정도가 4명이 지역구 의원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분들이 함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물론 예비 후보 중에 그 비례대표 후보 중에는 뭐 유영원 의원도 있었고 뭐 김혜지 의원도 있었고 뭐 김건 의원인가 그분도 있었고 몇 분 있었는데, 그런 비례의원들 빼고 지역구 의원들이 한 4분 정도 보였는데, 저는 결국은 한동훈 대표가 앞으로 계속적으로 정치적 존재감을 가져가려면 본인이 주도하는 판을 만들어야 되고, 그러려면 결국 한동훈 신당을 만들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 좀 드리는 거죠.
야, 근데 두 가지의 선택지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서 두 개 다 사실은 좀 쉽지 않고, 그죠? 네, 두 개 다 참 쉽진 않고, 그럴 바에는 차라리 보궐에서 무소속 나와서 빨리 당선돼 버리는 게 더 빠르겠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좀 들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대안으로 말씀하셨던 것은 사실 국민의힘에 어떻게 해서든 그냥 이 정상화시키는데 중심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창당에 대한 얘기는 그렇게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뭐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되는데 지금 2월이기 때문에 3월, 4월, 5월 3개월이 남았거든요.
네, 현실적이지 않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3개월이니까 사실 100일이 안 남은 거거든요.
네.
지방선거 때까지.
네.
그러니까 아마 본인이 지금 아마 무소속 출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저는 만약에 대구에서 무소속 출마를 하겠다. 그러면 아마 지난번 토크 콘서트를 대구에서 곧 열 가능성이 높아요. 대구에서 열어야 어쨌든 대구 여론에 대한 좀 뭐 이 한번 그 동향도 한번 파악해야 되고 또 부산도 마찬가지고.
네.
그런데 대구하고 부산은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있을지 없을지 알 수가 없어요. 뭐 다른 패널들도 그런 얘기 하시던데 뭐 전재수 의원이 출마할지 열지, 그다음 대구 같은 경우는 대구 티키가 통합하는 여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게 한두 달 정도가 그냥 가버려요.
그 말씀하셨죠. 예, 예.
시간이 가버리고 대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추경호 의원하고 주호영 의원이 최종 경선에 올라가서 한 분이 뭐 대구시장 후보로 나가게 되고 하더라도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아마 이 재보궐선거 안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왜냐하면 그분들이 사퇴를 안 하고 아마 국회의원
직을 유지하고.
재보궐선거가 일어나지 않도록 끝까지 아마 후보 등록하는 당일날까지 그 직을 가져갈 수도 있거든요.
네.
중앙당 방침에 따라. 그렇게 되면 이번 지방선거에서 출마를 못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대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런 부분이 있고 부산도 마찬가지고.
대구는.
그럼 수도권에 나오는 부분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한동훈 전 대표가 그날 아마 본인의 마음속에는 이번 지방선거에 무소속 출마까지 강행하는 거는 정치적 리스크가 너무 크다 하는 부분들을 갖고서 우회적으로 저는 조금 암시를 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다음에 다시 지방선거 이후에 국민의힘으로 복당해서 국민의힘을 조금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정상화시키려고 하는 부분에 좀 주안점을 두고 있는데 저는 그게 한동훈 전 대표의 구상일 뿐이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지금 장동혁 체제가 점점 더 지금 중도 온건 당원들을 밀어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강성 당원들이 계속적으로 채워지고 있거든요. 지금 다른 말씀도 드리면 고성국 유튜브의 구독자들이 대부분 지금 계속적으로 입당이 계속 불어나고 있어요. 전한길의 유튜브를 보고 있는 구독자들이 당원으로 입당하는 게 계속적으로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 대선 때는 통일교, 신천지 교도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통일교, 신천지 교도들이 빠져나간 자리에 고성국 유튜버 구독자, 전한길 유튜브 구독자들이 지금 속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네.
이렇게 되면 감당할 수 없는 정도로 국민의힘이 이 아주 이 물이 아주 진해지고 있거든요, 이게.
근데 또 저는 또 이게 또 재밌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당원이 늘어나긴 하지만 그 당원의 수가 사실은 지방선거를 앞두고 자신의 세를, 그러니까 경선을 대비하고 있는 후보자들이 많이 채우고 있다 이런 얘기도 사실 좀 들었고, 그다음 두 번째는 오늘 문화일보인가요?
예.
거기서 장동혁 당대표가 출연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단식 이후에 첫 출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는 와서 응원할 줄 알았어요. 근데 보는 사람이 1,000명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글쎄 장동혁 당대표 체제를 응원하는 우리가 얘기하는 저 끝에 있는 짠물들의 지지가 그렇게 센가? 라는 생각은 사실 좀 현실적으로 받아들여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뭐 앞으로 좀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번에 아마 그 한동훈 대표의 제명에 대해서 당원들이 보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높고 전체적인 국민들의 평균 시각에서는 잘못됐다는 평가가 높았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중도 온건 당원들이 제 목소리를 안 내고 있다. 오히려 무관심하고 국민의힘에 대해서 더 실망하고 떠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네, 네. 네.
이 상황을 그럼 되돌릴 수 있는 만한 상황이 되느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저는 국민의힘을 본인이 복당해서 정상화시킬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린다면 이번에 또 무소속으로 또 안 나가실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네.
사실은 저는 조금 극단적으로 평가할 때는 국민의힘에서 돌아와서 지금 복당을 해서 국민의힘을 정상화시키는 것은 좀 어렵기 때문에 이번 아마 지방선거에서 어떤 형태로든지 무소속으로 출마해야 된다.
네.
대구에 무조건 출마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마 저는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보수정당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두 번째는 지방선거 이후에 도저히 안 된다면 한동훈 신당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처방을 지금 해야 된다.
네. 네. 네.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죠.
그래요. 하여튼 신당은 나는 반대세. <laughs> 장수말별님, 문화일보 유튜브 겨우 300명 보고 있더라도 이게 바로 장동혁의 실체한 게 아닙니까? 이런 글 주셨는데 저도 사실 놀랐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저 1,000명이 뭐야. 몇백 명이 이렇게 보고 있고 슈퍼챗도 10만 원짜리 한 개 나오고 안 나와요. 그래서 이게 장동혁 당대표를 쫓아다니는 200명이 있다고 하던데 그게 이건가라는 생각까지도 했습니다.